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아입니다. 오늘은 기마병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 건데요. 배치할 때 어떻게 되는 게 좋은지, 기마병의 병종 트리랑 스킬 트리랑 그런 거 여러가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한번 가볼까요? 우선 기마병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기마병은 전선을 돌파해서 상대 원거리 유닛들을 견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체력이랑 방어력도 스탯이 높은 편이어가지고 초중반 힘싸움에 동원이 돼요. 만약에 얘가 측면을 뚫으면 측면에서 쭉 들어가서 후방 교란이 가능하고요. 중앙 힘싸움을 이기면 그대로 뚫어가지고 그 게임 전반적으로 다 유리해져요. 상대방 원거리 지형까지 다 쓸어버리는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런 좀 중요한 역할입니다. 힘싸움 자체의 그 핵심이 되는 병종이라. 그래서 배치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자, 기존 배치입니다. 기존 배치는 일 진에 기마병이 없죠? 일 진에 기마병 없고 이 진에 배치가 되는데, 왜 이렇게 했냐면 일 진에서 방패랑 원거리들이 힘싸움을 먼저 하고 방패가 조금 녹을 때쯤에 기마병이 쳐 들어와가지고 방패병을 싹 녹이고 뒤까지 치는 전략을 쓰는 겁니다. 들어와서 힘싸움에서 이제 유리하게 되는 거예요. 돌파를 시도해가지고. 근데 이 전략이 더 이상 쓰기가 어려워졌어요. 왜냐? 이 미친 캐릭터 아이사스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 전략이 안 먹히게 됐어요. 먹히긴 먹혀요. 일진에서 쓰는 아이사스를 빨리 녹일 수 있다면 가능해. 근데 그냥 맛 아이사스 써가지고 일진 싸움에서 <laughs> 이겨버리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일진 기마입니다. 일진에서 기마를 그냥 기용을 해버립니다. 아니, 아이사스가 사기면 아이사스만 뒤에다 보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이사스만 그냥 기존 진영에서 그냥 뒤에다가 이렇게 배치해놓으면 알아서 달려가면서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렇게 쓰기에는 아이사스가 기병이라 이 기마병의 특 특징을 너무 못 살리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일진에서 아이사스를 써서 아이사스가 쭉 가다가 상대 방패 뚫었어. 그럼 어떻게 돼? 혼자 그냥 궁수 잡으러 가는 거야. 가다가 죽는 거야. 그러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차라리 힘싸움 자체를 기병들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뚫었을 때 얘네랑 다 같이 달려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이사스 스킬 자체가 어느 정도 활용도 되고 기마병이라는 취지에도 맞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아니 어차피 아이사스 일진에 쓸 거면 기병을 그냥 일진에서 쓰자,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상대도 아이사스 쓰니까 일단 나도 창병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 배치해주고, 상대도 창병 배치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기병 쓴다는 거 알았으니까. 그러면 우리도 이제 보병 하나씩 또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또 문제가 뭐냐, 어쨌든 화력은 이 원거리 딜러들한테 나오거든요. 화력 자체는 마법한테서 나와요. 이 광역 마법사들, 얘네를 버릴 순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궁수들을 다 뒤로 밀어내버리는 거예요. 궁수가 삼 진까지 밀려납니다. 그리고 보병이랑 창병이 이 진을 채우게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가 일어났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오케이, 기병이 왜 일진으로 오는지 알겠어. 그러면 일진에서만 써야 되냐? 이진에서도 쓰고 싶은데 어? 나는 보병 창병 없어서 이진에서 쓰고 싶다. 그러면 솔직히 쓰셔도 됩니다. 이진에서 써도 돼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성급 높은 기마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일진에다 몰아넣고 힘싸움 시키는 건데, 만약에 이제 기마가 좀 많으시면은 그냥 이진에다 넣어서 후속 돌파 용도로 그냥 쓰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저는 좋다고 봐요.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쓴다. 아, 너무 이거 두 줄 이상 넣기 좀 부담스럽다 싶으면 그냥 이진에 넣으세요. 이진에 넣어도 돼요. 이진에 넣어서 이진에 두 줄, 일진에 한 줄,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일진에 요즘에는 그냥 기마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확실히 일진에 한 줄 정도는 기마 넣는 게 맞는 게, 아이사스 힘싸움이 져버리면 확 밀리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진에다가 넣는 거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이사스가 저는 카이사르랑 같이 쓰는 거 추천하긴 해요. 왜냐면 방패랑 방패 진격 속도랑 초반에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게 좋아서. 그리고 카이사르가 십 초 지난 다음에는 방마저가 오르니까 아이사스 생존력도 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좋음. 대신 상대 멀린 행은 좀 피해서 배치하면 좀 좋습니다. 상대 멀린한테 잘못 맞으면은 기병 다 녹아버리거든요. 멀린이나 뭐, 뭐 하여튼 마법병은 좀 조심을 해주면 좋아요. 얘네가 마저가 높은 편은 아니라서. 근데 방, 방어력은 높아서 힘싸움이 괜찮긴 해요. 근접 애들이랑 맞붙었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얘네가 핵심인 이유가 결국 후반 싸움이 궁수 싸움이에요. 궁수의 화력이 아군 방패 먼저 뚫냐 상대 방패 먼저 뚫냐 이 싸움인데, 그 궁수를 초중반에 끊어줄 수 있는 애들이 기마병이거든요. 이 기마들의 템포, 아니, 이 게임 자체가 템포가 엄청 빨라진 이유가, 원래는 기마를 이진에다 놔서 삼십 초 후부터가 시작이었는데 일진에다가 놔버리게 되니까 그냥 힘싸움 여기서 쇼부가 나버리고 이진에서는 다른 애들이 나오니까 초반에 이미 승패가 결정돼버려. 아이사스 싸움으로. 누가 더 아이사스를 더 적절한 곳에 배치했냐 이 싸움이에요. 궁수, 궁수 얘기하다 말았죠. 궁수가 결국 후반엔 궁수 싸움인데 초반에 기병들이 이렇게 들이치니까 궁수들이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궁수들은 안전하게 차라리 후반에 투입이 되자. 기병이 다 죽어갈 쯤인 후반에 투입이 돼서 후반에 그냥 어차피 힘싸움 후반에 할 거면 후반에 투입해가지고 어, 우리끼리 싸우자고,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된 거예요. 이진에서도 너네가 그냥 기병 받아줘라. 보병 창병들이 너네가 기병 애들 데미지 받아주고 우리는 그냥 후반에 그냥 프리 딜 넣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게 됐고요. 그래서 기마가 일진으로 왔고요. 아이사스 때문에. 약간 이게 다 엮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이라는 거예요. 궁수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 중심으로 결국엔 이 게임의 판도가 결정이 된다.
배치는 그냥 이것만 하지 마세요. 뭐 일진에 놓든 이진에 놓든 일진에 한 줄, 이진에 한 줄 이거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짓거리만 하지 마세요. 이짓거리. 이렇게 배치 기본기에서도 말한 것 같은데 이렇게 세로로 놓는 것만 하지 마세요. 네, 무조건 가로로 놔야 됩니다. 세로로 놓으면은 진짜 다 그냥 힘싸움 자체가 안 돼요. 다 녹아버림. 진짜 내가 스펙이 미쳤다, 내가 지금 만렙이다, 사백사십 렙이다 이런 거 아니면 돌파력을 키운, 키우기 위해 가로로 놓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기마병 병정 트리입니다. 제가 이거 실험을 좀 해봤거든요. 늑대기병, 뭐 정예기병, 성전의 기사 이렇게 있는데 저는 어둠의 기병은 아직 안 뚫었어요. 근데 얘는 로직이 priest 유닛을 우선으로 탐색이에요. 이렇게 로직 바뀌는 애는 얘가 유일하거든요. 기병 병정 트리에서. 그래서 얘는 아마 한정적으로 갈만한 애들만 갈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 위쪽 트리가 더 좋아요. 제가 늑대기병이랑 정예기병 둘 다 써봤는데 그냥 정예기병이 딜이 더 잘 나와요. 얘 쓰세요. 위에, 위에 걸로 가세요. 위에 걸로. 어둠의 기병은 나중에 제가 써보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거 제가 뚫으려고 했거든요. 이 스크롤이 결국 모자라더라고요. 아니 한 일주일 정도 기병이 좀 집중했다고 생각했는데 안 됐네. 그렇게 됐다. 일단 성, 성전 쓰세요. 성전이 좋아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거 둘 다 성전이랑 어둠 둘 다 못 뚫었어. 그럼 그냥 위쪽 거 타세요. 딜도 잘 나오고 뭐 그냥 늑대 생각보다 별로더라고요. 이게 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돌진으로 데미지 발생 시 오 초 동안 공격력 증가. 근데 이거는 문제가 뭐냐, 창병들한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창병들은 돌진에 안 막히는 애들이 있어. 얘네거든요. 이 위쪽 트리, 창병 위 트리 타면은 기마병 계열의 돌격을 받을 경우 데미지와 부가 효과에 면역이 됩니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위쪽 트리 탄 창병들은 기마병의 돌진 계열 스킬을 이걸 안 받아요. 못 터트려, 창병한테 이걸 돌진을 하면. 그래서 창병은 좀 조심을 해주세요. 창병이 그래서 병정 트리가 올라가면 내가 볼 때 기병 씹어 먹을 것 같아. 그래서 그렇고요. 자, 직업 트리입니다. 솔직히 직업 트리, 자, 용맹한 기사랑 대항해 기사 제가 다 가봤거든요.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뭐가 더 딜 잘 나오고, 그냥 통계만 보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일진, 이진 둘 다 중갑 가는 게 제일 효율적으로 이기는 판도 좀 더 쉽게 이기고, 어 그렇습니다. 그냥 중갑 가세요. 중갑이 더 좋아요. 그냥 다 해봤어. 내가 다 해봤는데 결국 중갑이 맞더라. 이게 왜 그러냐면 얘네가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낮은 편이 아닌데다가 공격력도 높은 애들이라 밸런스가 맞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딜 계수가 높은 중갑기사 스킬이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그게 이유인 것 같고, 근데 아니 그렇다기에는 소신발언 하자면, 아니 얘네 왜 만든 거야? 이거 두 개 왜 만든 거임? 이렇게 중갑기사 쪽을 좋게 만들려면? 아니 좀 너무한 것 같아. 아니 다 실험해봤는데 그냥 결국 중갑기사임. 어 그래서 좀, 좀 아쉽습니다. 얘네를 활용을 못한다는 게. 그냥 이 다른 트리들은 그 뭐야, 이 스탯 있죠, 스탯 스탯 올리는 도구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맞는 것 같아.
기병도 사- 솔직히 별거 없죠. 그렇게 뭐 대단한 배치 트릭이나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정직하게 해서 정직하게 뚫고 정직하게 궁수 건실하게 죽이고 그게 다예요. 근데 이제 어 약간의 변주는 있을 수 있다. 배치할 때 뭐 일진 기마 일 진 한 줄, 이 진 한, 한 줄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이번에 삼 진이 사십오 초로 줄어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 진에 카이사르 넣고 삼 진에서 기마로 기차놀이 해도 되고 뭐 다양하게 쓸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진 카이사르 뭐 그런 건 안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이게 제일 효율적이어서 이렇게 써요. 그냥. 아무튼 기병은 여기까지 하고, 기병 뭐 별거 없죠? 사실 기병의 핵심은 세로로 놓지 않기, 가로로 놓기. 제발 가로로 놔주세요. 아, 내가 진짜 이런 말 해도 되나? 일루전에서 세로로 놓는 거 볼 때마다 아씨 또 이겼네 이 소리, 이 생각이 든다니까? 그리고 아 그리고 그게 있어요. 기마가 은근 잘 녹아요. 기마가 얘네가 방어력이 단단하다 했잖아요. 체력도 높고. 근데 멀린이 한두 번 지지면 그냥 녹아버리거든요. 근데 그걸 뭘로 커버하냐? 얘네가 다 오라가 있어요. 오라. 오라 있는 애들이 많거든요. 히아킨토스랑 볼드윈, 아이사스, 퍼시벌, 뭐 알렉산더 다 지금 뭐야 몇 명이야? 열 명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오라예요. 게다가 발렌트도 사실상 오라거든요. 얘는 그냥 뭐 할 때마다 깃발 꽂아. 그래서 그런 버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얘네가 그런 버프빨로 모-, 몰려다니면서 하는 게 많기 때문에 두 줄 정도는 넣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넣는 게 좋다기보다는 그래서 제가 두 줄을 선호한다. 그 서로 버프를 주고받고 하면서 나오는 시너지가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설명했으면 됐죠? 음, 다 한 거 같은데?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쉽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기병 배치하기. 사실 모든 병종들이 하나하나만 놓고 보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심지어 기병은 더 쉬운 게 뭔지 알아요? 어차피 한 줄 다 기병 들어가야 돼서 뭐 앞뒤로 뭐 조정하고 이럴 게 딱히 없어요. 그나마 조정할 만한 거 아이사스 위치 정도? 아이사스 혼자 튀어나가면 다른 애랑 한 번씩 자리 바꿔주고 이 정도? 나머지는 솔직히 좀 대충 이렇게 섞여 있어도 다 같이 오라로 버프 받아버리니까 그렇게 크게 안 좋아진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얘네끼리는. 그래서 좀 쉽습니다. 그냥 앞에 탱커들, 탱커 누구 넣느냐 정도만 신경 쓰고, 음, 그 정도? 그렇구요. 더 없는데 진짜로. 오케이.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